안녕하십니까, 교다권입니다. 자, 오늘 또 영상 하나 <laughs> 아, 애들이 엄청 쳐다보네. <laughs> 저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<laughs> 자, 안녕하십니까, 교다학원입니다. 자, 이번 영상에서 소개시켜드릴 레스토랑, 일본 레스토랑은 여기 카라야마라는 곳입니다. 카라야마라는 곳입니다. 제가 예전에도 한번 소개시켜드린 적이 있는데 카라야게 전문점인데, 카라아게 전문점. 지금 시간이 뭐 1시 다 돼가는데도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줄이 줄 서 있고요. 꽤 맛있습니다. 아, 보자. 정식으로 4개짜리 요게 이제 거의 기본인데 예전에는 540엔이었거든요. 근데 지금 엄청 많이 올랐습니다.
こ れやっていい？これやっていい？
나이스. <laughs>
これも中指で。
なにこれ、なんでニキビこれ、なんでこんな毛が
お前が潰した。
潰した。ニキビ？
うん。
ニキビ潰しちゃダメだよ。
お前が潰してくれた。
傷なるよ。 대부분 이제 카라야마라는 이 식당 보면은 약간 요런 느낌으로 건물을 짓더라고요. 자, 그러면 한번 들어가서 또 보여드리겠습니다.
3個がお一つと5個がお一つ。
5個一つお願いします。
はい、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いたします。
옛날에는 4개짜리가 580엔 했었는데 제가 알기로는
いいよ、人の前を通るな。さっ き名前書いてたじゃん。人の前通ったでしょ。
많이 올랐습니다.
あ、ダメ。
이 밥 오모리가 예전에는 공짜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제 50엔 추가해야 이제 밥을, 오모리 하려면 오모리 아시죠? 뭐 대충 알아들으세요. 나 이것만 거의 먹어가 이쪽은 잘 모르겠습니다. 요거 드세요. 요거 그냥 오시면 만약에 제 영상 보고 여기 오신다면 요거 꼭 드세요. 요거는 뭐 그렇게 뭐 맛있는지 안 먹어봐가 모르는데 이게 일단 제일 맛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리고 이제 사이드 메뉴 뭐 이렇게 닭 요리 뭐 이렇게 팝니다. <laughs> 여기 이제 특이한 거는 이거 이제 오징어 젓갈을 이렇게 공짜로 줍니다. 좀 양이 좀 적은데 오징어 젓갈이 있고, 이제 무 절인 거, 요거 달달하게 맛있거든요. 요거는 이제 공짜로 줍니다.
저랑 와이프는 카라아게 3개짜리 정식 하나 둘 셋, 와이프 3개, 아들내미는 <laughs> 5개 시켰습니다. 우와, 진짜 많습니다. 이것만 해도 꽤 양이 되거든요.
落とさない。
뭐 이렇게 소스, 고마 소스, 이 깨 소스 하고 간장 달달한 소스 하고 이제 국, 미소시루인데 뭐고 이거? 모즈크?
わかめ。
와카메. 이거 미역이랍니다. 이거 미역 아닌 것 같은데.
もずくか。
모즈크다, 모즈크. 그냥 요렇게 나옵니다.
食べる食べる。
잊어버린 게 아닌데, 요 물을 보면 이제 끈자가 여기 빈 곳에 여기 보세요. 놔두고 먹는 것 같습니다. 맞겠죠? <laughs> 하고 오징어 젓갈. 아, 오징어 젓갈 비싼가? 요거는 밥 위에 올려서 먹으면 맛있습니다.
あ、全部食べれるのか。
진짜 먹어보겠습니다.
ご飯おかわりしていい？
굉장히 뭐랄까 바삭바삭합니다. 들어보세요. 일본 원래 파는 카라아게랑은 조금 맛이 좀 다른데 요게 좀 더 한국 사람 입맛에서는 더 좀 맞지 않나, 저는 그래 생각하고요. 하여튼 맛있습니다. 카라야마에서 또 밥 먹고 나왔습니다. 자, 오늘은 얼마가 나왔을까요? 자, 가격 공개. 짠, 짜라라, 짜라란, 짠, 짠, 쿵짝짝, 쿵짝짝. 네, 2365엔. 3명이 저렇게 먹고 이제 2365엔 나왔습니다. 아유, 또 사람이 또 오노. <laughs> 제가 방금 이제 바삭바삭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너무 바삭바삭하다 보니까 저는 이제 카라야마에서 밥 먹고 나오면은 입천장이랑 입 밑에도 좀 까지더라고요. <laughs> 근데 맛은 진짜 좋습니다. 이게 이제 저희 동네는 여기가 없거든요. 먼 곳에 좀 볼 일이 있어서 이렇게 가는 길에 또 카라야마가 있어가 이번 영상은 이렇게 또 카라야마 먹은 걸로 또 이렇게 끝내고요. 일본 놀러 오시거나 아니면 뭐 사시는 분들 요 카라야마 있으면은 한번 꼭 들러서 한번 드셔보십시오. 정말 맛있습니다. 제가 추천하는 음식점. 맛없으면 제가 추천 안 하죠. 예. 맛있으니까 추천하지. 이렇게 생긴 식당이니까 한번 꼭 들러서 맛있게 가족들과 함께 <laughs> 드셔보시길 바랍니다. 그러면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